안녕하십니까, 오정태TV 오정태입니다. 언제나 즐겁게 날아라 힘차게 나르는 우주소년 아톰, 우주소년 아톰. 야, 이 노래가 기억이 납니다. 이 노래 들으면 40대, 50대, 60대, 70대까지 엉덩이로 레이저를 쏘게 돼 있어요. 와, 아톰. 오늘은 우주소년 아톰! 그 중국 창모완이라는 회사 제품이고요. 마동왕 우주소년 아톰 디럭스 버전이래요. 보시다시피 박스 때문에 제 몸뚱아리가 보이질 않을 정도로 박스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근데 가격대는 이래요. 와, 이거 가성비 어마어마한 거죠. 오랜만에 오정태TV 이게 제품만 협찬이 들어왔습니다. 협찬이에요. <laughs> 아톰 옛날부터 갖고 싶었는데, 프라모델 제품이라고 해요. ASL 스토어에서 협찬을 해 주셨는데 거기가 피규어 전문 쇼핑몰이에요. 근데 중국 회사에서 나오는 이제 프라모델, 이런 아톰 같은 이런 거대한 프라모델이 엄청 많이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구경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중국 제품 예전엔 저희가 정말 안 샀죠. 근데 요즘 기술력이 괜찮아졌어요. 많이 좋아졌고 가격이 엄청 저렴하기 때문에 <laughs> 일단 제가 아톰 하나 만들어 보고 괜찮으면 어떻게 또 협찬 안 해줄라나? 언제나 즐겁게. 자, 이제 안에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건전지도 들어가나 보네. 네? 건전지도 불 들어오나 봐, 아톰이. 창모완. 아, 저도 처음 만들어 보는데, A, B. 네. 자, A 박스부터 한번 빼보겠습니다. 자, 조립하게 되어 있습니다. 아이고, 클리어 반쪽, 얼굴 반쪽도 있고, 얼굴이 표정이 5개가 더 들어있고, 그냥 클리어 얼굴도 들어있고. 와, 아톰 머리, 아톰 머리, 아톰 머리. 아, 이게 한때 유행했죠, 이 머리 스타일. 이야, 아니, 아, 잘 나왔어요. 살색 봐요, 이거. 오, 도색 안 해도 되겠네. 또 이렇게 클리어 버전으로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설명서 있다, 설명서. 오, 설명서. 오, 설명서 있어, 설명서. 이야, 아, 아톰 이거 냉장고 같은데 붙을 수 있게 이렇게 자석으로. 야, 이게 서비스인가 봐요, 이게. 자, B 한번 보자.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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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
오, 뭐야, 오, 씨. 야, 전자판 들어있어요, 전자판. 아, 나 이거, 아, 머리 아픈데, 이거. 아톰 실험실. 오, 이뻐, 이뻐. 와, 큽니다, 발판. 오. 그러니까 B는 그 실험실 그 침대 있잖아요. 거기 베이스, 거기 그 파츠들이 들어있고, 예. A는 아톰이 들어있고. 네, 나는 설명서에 나와 있는 이게 아톰이 수술받고 있는 이 포즈를 목표로 조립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이런 사출색들도 뭐 흠잡을 게 없네요. 야, 이런 게 진짜 신기해요. 아, 건전지가 없는데. 이게 머리통이었네. 나 뭔가 했네 이게. 와, 머리통 크네. 자, 건전지는 없어도 일단 이렇게 끼워 놓을게요. 심장 너무 귀엽죠? <laughs> 심장 하트야. 소년 아톰 몸통, 아톰의 몸통, 아톰 몸통. 자, 만들수록 아, 이게 아톰 크기가 궁금해요. 크기가 얼마나 클지. 짜잔. 아, 아무리 빼다보지만 팔이 얇네. 머리가 이만한데 팔은 <laughs> 아, 이쁘다. 하트 색깔. 야, 크다. 오, 멋져버려. 퀄리티 좋아. 오. 아톰 몸을 전체로 조립을 하고 내가 원하는 스타일을 이렇게 떼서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는. 짠, 짜잔. 손가락도 여러 가지로 이렇게 할 수 있어요.
내가 아톰을 좋아하긴 좋아하나 봐요. 순식간에 만들어 버렸습니다. 야, 이게 사이즈가 PG보다는 좀 작고 MG보다는 커요. 그래도 소년이니까 큰 편이죠. 이쁘다. 자, 이제 얘를 반쪽으로 벗겨서 그리고 그 실험대 위에다가 눕히도록 하겠습니다. 아톰. 오, 심장이 보입니다. 저는 이제 박사기 때문에 아톰을 이렇게 꾸며봤고, 뭐 클리어 버전도 있고 뭐 등만 열려있는 버전 뭐 이런 게 있어요. 야, 이런 거 이거 너무 이쁘다. 야, 드라이버도 들어있네. 야, 전기도 들어가고, 이게 침대가 아니라, 수술 침대가 아니라 집 같아, 집. 야, 그리고 크고, 이거 진짜, 야, 진짜 싼 거다, 이거. 와, 싼 거야, 이건 싼 거. <laughs> 싼 거. 수리하자, 수리하자. 짠, 짜잔. 와, 이거 누가 보면 뭐 당구 다이 같네. 진짜 거대합니다. 아, 여기서 이렇게 쭉쭉쭉쭉 침대가 올라갑니다. 밑에를 자, 이렇게 눌러주면 딱 고정이 되고, 자, 이제 스티커만 붙이면 됩니다. 아무튼 우주소년 아톰, 이게 소년치곤 엄청 큽니다. MG보다 더 커요. MG 건담보다 더 큽니다. 우주소년 아톰, 자, 추억 속으로 함께 보시죠.